심리학박사의 다이어트 삼 주차. 어, 지금, 지금 땀 보이시나요? 땀. 지금 운동 다 했는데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제가 어, 오늘 총 사 세트 중에 어, 다시 간략하게 개수만 좀 조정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세트 하이 점프 삼십 개인데 열 개만. 자, 시작! 쪼그려뛰기는 뒤꿈치가 땅에 대면 안 돼요. 삼십 개인데 열 개만. 자. 아우! 어이구야! 여기까지만 합시다. 자, 오늘 운동 끝!